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반갑고 너무 기뻐요. 여러분, 혹시 트로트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혹시 아직도 트로트는 어르신들만 듣는 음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지금의 트로트는 다릅니다. 젊고 세련되며 글로벌 감각까지 갖춘 K-트로트는 지금 전 세계의 관심을 받고 있죠. 특히 오늘은 태양의 나라 일본이 주목하고 있는 트로트 스타 TOP 텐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젊고 핫하고 세계 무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 과연 일본이 주목한 트로트 가수 일 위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십 위는 김수찬. 김수찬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선 무대형 아티스트다. 그는 마치 무대를 놀이터처럼 활용하는 천재적인 감각을 지녔다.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전통성과 현대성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갖춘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몇 안 되는 인물이다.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은 말할 것도 없고 관객의 반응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분위기를 유연하게 조절하는 능력은 마치 베테랑 개그맨을 연상케 한다. 그의 자연스럽고 유쾌한 입담, 과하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리액션, 그리고 타고난 무대 장악력은 트로트계의 개그돌이라는 별명이 왜 붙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그의 이러한 무대 감각과 엔터테이너로서의 기질은 일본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 일본은 단순한 실력보다는 무대 위에서 얼마나 개성 있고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느냐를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다. 김수찬은 바로 그 점에서 최적화된 인물이다. 가령 일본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다운타운 디엑스나 아메토크에 출연해 억지스러운 일본어로 귀엽게 자기소개를 하거나 무리한 일본식 억양으로 노래 제목을 소개하는 등의 장면은 일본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다. 어색하지만 진심이 느껴지는 그의 모습은 어설픈데 귀엽다는 일본 대중 특유의 호감 포인트를 자극할 것이며 이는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재팬을 통해 빠르게 퍼질 수 있는 바이럴 요소가 된다. 뿐만 아니라 라이브 무대에서도 김수찬은 일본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는 아티스트다. 예를 들어 도쿄 시부야의 라이브하우스에서 단독 공연을 연다고 상상해보자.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공연 중간에 관객과 대화를 나누고 갑자기 떡을 던지거나 장난감 마이크로 립싱크 퍼포먼스를 하는 등 웃음과 감동을 오가는 구성은 일본 관객에게 있어 신선한 충격이 될 것이다. 이는 단지 재미를 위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관객을 중심에 둔 공연을 만들어가는 김수찬만의 방식이기도 하다. 이러한 무대 연출력은 일본 내에서 현장감 장인이라는 새로운 별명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팬덤 형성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김수찬이 가진 가장 큰 무기는 결국 사람을 끄는 힘이다. 그는 타고난 재능과 더불어 관객과 호흡하고 팬의 반응을 소중히 여기며 무엇보다 자신만의 진심을 전달할 줄 아는 아티스트다. 일본에서도 특히 예능을 통해 가수의 인간적인 면모에 반해 팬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김수찬의 경우 이러한 흐름에 완벽히 부합한다. 쇼에서의 웃긴 모습과 진지하게 무대에 임하는 모습이 공존할 때 관객은 그 안에서 깊은 매력을 느끼게 되며 그것이 곧 팬으로 이어진다. 구 위는 양지원. 양지원은 조용하지만 강한 울림을 가진 아티스트다. 트로트의 정서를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그 감정을 고스란히 노래에 실어 전달하는 능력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무기다. 현역가왕 일을 통해 대중에게 확실히 눈도장을 찍은 그녀는 가창력뿐 아니라 감정 몰입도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한 소절 한 소절마다 이야기를 담아내는 감성 폭격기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다. 양지원의 음악에는 단순한 기교나 음의 정확성을 넘어서 마음을 흔드는 진심이 담겨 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한 곡을 부를 때면 조용히 스며들 듯 시작해 어느새 관객의 감정 깊숙한 곳을 울리는 그 여운은 쉽게 잊히지 않는다. 특히 이별, 후회, 사랑의 아픔을 그리는 발라드 트로트에서 그녀는 탁월한 해석력으로 곡에 생명을 불어넣는다. 이는 일본 대중문화의 정서와도 절묘하게 맞닿아 있다. 일본은 감성에 민감하고 진심이 느껴지는 콘텐츠에 깊이 반응하는 문화다. 그런 점에서 양지원은 일본 시장에서도 매우 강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예를 들어 일본어로 번안한 발라드 트로트 곡을 통해 사랑하지만 멀리 떨어져 있는 연인을 주제로 한 감성적인 노래를 발표한다면 이는 일본 드라마나 영화의 오에스티로 채택되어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 실제로 그러한 곡이 한 편이 감성 드라마에 삽입되어 방송된다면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재팬 등에서 이 노래 누구야? 라는 반응이 터져나올 것이며 이는 양지원의 이름을 현지에 알리는 기폭제가 될 것이다. 또한 오사카, 나고야, 후쿠오카 등지의 중소형 음악 프로그램에서 라이브 무대를 갖는다면 그녀의 진정성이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특히 대표곡 미련한 사랑을 통해 그녀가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끌어올릴 때 관객들은 조용히 숨을 죽이고 듣다가도 마지막 음이 끝나는 순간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내는 그런 순간이 연출될 수 있다.
노래가 끝난 뒤에도 여운이 남는 그 감동. 그것이 바로 양지원이 가진 힘이다. 양지원은 화려한 무대보다 조용히 마음을 울리는 무대를 지향한다. 그녀의 음악은 화려하지 않지만 깊고 단단하다. 진심을 담아 부르는 노래 한 곡이 누군가의 마음을 위로하고 어쩌면 삶의 방향을 바꾸게 만들 수도 있다는 믿음으로 노래하는 그녀는 일본 팬들에게 노래하는 이야기꾼으로 다가갈 것이다. 팔 위는 신성. 신성은 무대를 지배하는 목소리에 카리스마를 가진 아티스트다. 첫 음이 울리는 순간부터 관객의 시선을 단숨에 끌어당기고 노래가 끝난 후에도 여운을 남기는 그 힘은 단지 노래를 잘한다는 차원을 넘어선다. 그의 깊고 풍성한 음색은 정통 트로트의 남성적인 매력을 제대로 살려내며 특히 묵직하고 절절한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은 한국 트로트계에서도 손에 꼽힌다. 그의 존재감은 단지 목소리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의 자세, 눈빛, 그리고 노래 중간중간 관객과의 호흡까지 신성은 그 모든 순간을 계산된 연출이 아닌 진심으로 채워나간다. 덕분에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하나의 무대 전체를 소화하는 가수로서 평가받는다. 그 남성적인 이미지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연출은 일본 대중문화, 특히 전통적인 엔카, 연가 스타일을 선호하는 층과도 강한 접점을 가진다. 실제로 신성의 이미지와 스타일은 과거 일본 대중가요계를 대표했던 기타지마 사부로, 북도삼랑와 같은 전통적 남성 가수의 계보를 떠오르게 한다. 중후하면서도 강인한 인상, 전통을 기반으로 한 무게감 있는 퍼포먼스, 그리고 팬들과의 소탈한 교류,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신성은 일본 팬들에게 그리웠던 진짜 남성 보컬로 다가갈 수 있다. 그의 일본 진출이 실현된다면 다채로운 방식으로 무대를 장식할 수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일본의 전통 문화축제에 초청받아 한복과 하카마를 절묘하게 조합한 의상으로 무대에 오른다면 그것만으로도 한일 전통문화의 아름다운 조화를 상징하는 순간이 된다. 그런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양국 팬들에게 오랫동안 회자될 장면이 될 것이다. 또한 일본의 시대극 스타일 애니메이션의 주제곡을 맡아 웅장하고 감성적인 트로트풍의 곡을 일본어 또는 한국어로 소화한다면 그는 단숨에 한류 시대극의 목소리로 떠오를 수 있다. 그의 묵직한 톤은 장면의 감정을 고조시키고 드라마틱한 전개와 맞물려 시청자의 몰입도를 한층 높일 것이다. 애니메이션과 트로트의 이색적인 결합은 오히려 일본에서 더 강한 신선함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 신성은 휘어잡는 무대력을 가진 가수다. 강렬하고 정제된 그의 보이스는 일본 팬들에게 단순한 인상을 넘어선 경외감을 안길 수 있으며 이는 쉽게 잊히지 않는 감동으로 이어진다. 신성은 무대를 휘어잡는 힘이 있는 가수입니다. 일본 팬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기죠. 라는 말처럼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트로트의 길을 열 수 있다. 칠 위는 홍지윤. 홍지윤은 트로트계의 아이돌 퀸이라 불리기에 손색없는 스타다. 미스트롯 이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의 눈도장을 확실히 찍은 그녀는 단순히 예쁜 얼굴을 가진 신예가 아니라 맑고 청아한 음색, 안정된 라이브 실력, 그리고 섬세한 무대 연출 능력까지 갖춘 올라운더형 아티스트다. 그녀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무대는 한편의 드라마가 되고 관객의 감정은 그녀의 호흡에 따라 조용히 출렁인다. 특히 홍지윤은 단아하면서도 사랑스러운 외모로 청초계, 청초계 스타일을 선호하는 일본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는 인물이다. 일본 대중문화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이 청초하고 맑은 이미지는 단순한 외모를 넘어서 내면의 성숙함과 순수함이 공존하는 매력으로 여겨지며 아이돌부터 배우, 성우에 이르기까지 널리 통용되는 이상적 이미지다. 홍지윤은 바로 그 정중앙에 서 있다. 그녀가 일본에서 활동하게 된다면 그 시작은 단연 눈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는 무대가 될 것이다. 예를 들어 도쿄에서 열리는 뮤직 앰퍼샌드 패션 콜라보쇼에 출연하여 맞춤 제작된 전통 문양의 화려한 기모노를 입고 무대에 선다고 상상해보자. 그녀의 단아한 분위기와 세련된 음색이 어우러지는 그 순간 현지 언론은 분명히 트로트계의 요네즈 켄시라는 수식어로 그녀의 존재를 조명하게 될 것이다. 음악성과 비주얼, 무대 매너까지 모두를 갖춘 그녀는 일본 팬들에게 단숨에 눈도장을 찍고 보는 음악 위 진수를 선보일 수 있다. 홍지윤은 단순히 예쁜 가수로 기억될 사람이 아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빛나는 한 송이 꽃이면서도 그 안에 탄탄한 실력과 끈기, 그리고 자기만의 음악 세계를 품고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다. 그녀가 부르는 트로트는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으로 풀어낸 세련된 해석이며 그 세련됨은 국경을 넘어 일본의 감수성에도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다. 육 위는 은가은. 은가은은 한마디로 정의하기 어려운 아티스트다. 섹시함과 카리스마, 강렬한 보컬과 부드러운 감성, 전통성과 현대성, 이 모든 것이 그녀의 무대에 공존한다. 미스트롯 이에서 옵식스에 오르며 확실한 존재감을 각인시킨 그녀는 전통 트로트의 틀을 넘나드는 새로운 스타일로 관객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를 즐기게 만드는 힘, 그게 바로 은가은이 가진 진짜 무기다. 은가은은 파워풀한 보컬과 풍부한 표현력으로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을 소화할 수 있다.
특히 이디엠 기반의 트로트 리믹스나 장르를 넘나드는 mashup에서 그녀의 진가가 드러난다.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비트에 몸을 맡기듯 유연하게 녹아드는 그녀의 퍼포먼스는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는 보기 어려운 새로운 감각을 제시한다. 이와 같은 스타일은 일본의 젊은 층, 특히 클럽 문화와 아이돌 씬에 익숙한 팬들에게 신선하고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다. 실제로 은가은이 일본에서 활동하게 된다면 도쿄 시부야나 롯폰기에서 열리는 클럽 이벤트에서 트로트 리믹스 무대를 선보이는 장면을 쉽게 상상할 수 있다. 대표곡이나 전통 명곡을 재해석한 이디엠 버전을 들려주는 순간 관객들은 열광적으로 환호하며 트로트가 이렇게 힙할 수 있구나라는 충격을 받게 될 것이다. 이는 단순한 장르적 실험이 아니라 전통음악의 현대화를 이끌 수 있는 선도적인 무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 뿐만 아니라 은가은의 뛰어난 비주얼과 트렌디한 감각은 음악 무대를 넘어 패션 업계에서도 주목받을 만하다. 비비, 넌노, 캔캠 등 일본의 유명 패션 매거진에 등장해 트로트도 패션이다 라는 콘셉트로 촬영을 진행한다면 이는 트로트에 대한 일본 내 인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수 있다. 섹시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링, 그리고 전통적인 한복에서 모던 streetwear까지 폭넓게 소화 가능한 그녀의 콘셉트 소화력은 K 트로트를 단순한 음악 장르에서 하나의 라이프스타일 아이콘으로 끌어올릴 것이다. 오 위는 제하. 제하는 조용하지만 깊은 파동을 남기는 아티스트다. 과장된 제스처나 화려한 퍼포먼스 없이도 무대 위에 서는 순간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된다. 목소리에 담긴 감정의 결이 섬세하고 진실하며 그의 노래는 언제나 속삭이듯 마음에 스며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미스터 트롯 이를 통해 본격적으로 얼굴을 알린 그는 여전히 성장 중인 신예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단단한 음악 세계를 보여주며 단숨에 주목을 받았다. 제하의 보컬은 부드럽지만 결코 가볍지 않다. 듣는 이 기억 속 한 장면을 끌어올리는 듯한 그 감성은 특히 사랑과 이별, 첫사랑의 설렘과 아픔을 노래할 때 더욱 빛난다. 일본 대중음악의 주요 정서 중 하나인 서정성과 절제된 감정에 정확히 부합하는 그의 창법은 일본 팬들의 감수성과도 깊이 연결될 수 있는 다리를 놓는다. 그가 일본에서 활동을 시작한다면 가장 먼저 주목받을 수 있는 무대는 단연 발라드 트로트다. 예를 들어 일본식 스트링 편곡과 어쿠스틱 악기를 활용해 편안하게 풀어낸 첫사랑에 대한 곡을 발표한다면 그 노래는 라인 뮤직 재팬이나 애플 뮤직 재팬 등 현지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입소문을 타며 순위권에 오를 수 있을 것이다.
그 감정의 진정성은 언어를 초월해 마음을 흔든다. 또한 교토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진행된 언플러그드 공연을 상상해보자. 피아노 한 대, 어쿠스틱 기타 하나, 그리고 마이크 앞에 선 재하. 작은 공간에서 울려 퍼지는 그의 목소리는 마치 일본 로맨스 영화의 한 장면처럼 관객에게 오래도록 잊히지 않는 따뜻한 감정을 선사할 것이다. 번화한 대형 무대보다 오히려 이런 작은 공간의 진심에서 재하의 진가는 더욱 빛난다. 사 위는 김중연. 김중연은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이자 아이돌 감성을 품은 감성 보컬이다. 아이돌 그룹 에이육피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을 지닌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로 전향한 이후에도 아이돌 시절의 감성적 감각과 스타성을 고스란히 무대 위에 녹여내고 있다. 그의 노래는 화려하지 않지만 깊고 진하다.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감정을 쌓아가고 담담한 듯하지만 결국엔 듣는 이 가슴을 울리는 힘이 있다. 무엇보다도 김중연의 매력은 제이팝 발라드 감성과 자연스럽게 맞닿아 있다는 점이다. 섬세한 음색과 말하듯 부드럽게 흐르는 창법, 그리고 눈빛에 담긴 따뜻한 진심은 일본 대중이 특히 사랑하는 스타일이다. 감정의 과잉이 아닌 절제된 표현 속에서 오히려 더 큰 울림을 주는 그의 보컬은 일본 음악 팬들에게 친근하면서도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다. 그의 일본 진출 시나리오는 무척 자연스럽다. 예를 들어 여성 팬 중심의 음악 프로그램인 에 출연해 일본어로 번안된 트로트 곡을 부르는 모습을 상상해보자. 무대 위에서 차분하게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며 일본어로 인사한 후 첫 소절을 시작하는 그 순간 관객은 조용히 숨을 죽이며 집중하고 곡이 끝난 뒤엔 뜨거운 박수가 쏟아질 것이다. 그 분위기는 마치 제이팝 발라드 콘서트와 트로트 공연이 경계를 허무는 듯한 순간이 된다. 또한 김중연 특유의 부드럽고 순수한 이미지, 그리고 팬과의 소통의 진심인 태도는 에스엔에스에서의 바이럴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예를 들어 그가 일본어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물결표 라며 귀엽게 인사하는 짧은 틱톡 영상 하나만으로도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을 수 있다. 그런 장면은 일본 에스엔에스에서 이 아이 누구야? 라는 관심을 유발하고 새로운 K-트로트 팬을 만들어내는 출발점이 된다. 귀엽고 순수한 훈남 이미지와 감성 보컬의 결합은 일본 여성 팬들이 특히 선호하는 아이돌상과도 정확히 맞아떨어진다. 삼 위는 김희재. 김희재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를 디자인할 줄 아는 아티스트다. 아이돌 못지않은 비주얼, 깊이 있는 감성 보컬, 장르를 넘나드는 무대 소화력까지 그의 등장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왔다. 케이팝의 세련됨과 트로트의 감성이 공존하는 그만의 스타일은 한국을 넘어 일본 대중문화에서도 강하게 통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다. 김희재의 매력은 첫인상부터 강렬하다. 또렷한 이목구비와 부드러운 미소, 아이돌 출신이라 해도 믿을 만큼의 스타성이 그의 첫인상을 결정짓는다. 하지만 무대에 오르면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준다. 발라드부터 댄스, 트로트, 소울풀한 무드까지 자유롭게 넘나드는 보컬은 단단하면서도 섬세하다. 외모와 실력, 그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김희재는 일본 여성 팬들이 이상적으로 여기는 감성 플러스 비주얼, 위 조합 그 자체다. 그가 일본에서 활동하게 된다면 가장 강력한 반응은 단연 여성 팬층으로부터 시작될 것이다. 일본 특유의 엔카 정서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미니 앨범을 일본어로 발표하고 그 안에서 김희재 특유의 감미로운 창법과 세련된 어레인지를 담아낸다면 이는 단숨에 오리콘 차트 상위권을 강타할 수 있다. 전통과 현대, 동양적인 선율과 한류 감성의 융합, 김희재는 그 중심에 설 준비가 되어 있다. 또한 그는 단순히 노래만 하는 가수가 아니다. 엠씨로서의 매끄러운 진행 실력, 그리고 배우로서의 잠재력도 높이 평가받고 있다. 일본의 리얼리티쇼, 테라스하우스, 나, 샤베쿠리 공공칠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해 유머 감각과 진중한 매력을 동시에 선보인다면 현지 방송계에서도 주목을 받을 수 있다. 특히 김희재가 프로그램 속에서 일본어로 인사하거나 여성 출연자와 자연스럽게 교류하는 장면은 팬들의 열광을 이끌어내기에 충분하다. 저 사람 도대체 누구야? 라는 반응이 이어지며 에스엔에스 상에서도 연일 화제가 될 수 있다. 이 위는 나상도. 나상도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 함께 논다. 에너지 넘치는 표정, 리드미컬한 몸짓, 그리고 관객의 리액션을 즉각적으로 끌어내는 타고난 무대 센스까지 그는 전형적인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깨고 흥과 웃음이 있는 새로운 무대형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다. 그 존재감은 단지 노래 실력에 국한되지 않는다. 관객과의 거리감을 좁히고 함께 웃고 즐기는 참여형 공연을 만들어내는 그만의 방식은 일본 대중문화의 정서와도 놀라울 만큼 맞아떨어진다. 일본의 전통적인 무대 예능 스타일인 엔카 엔터테이너는 단순한 가창력보다 무대 위에서 얼마나 유쾌하고 매력적으로 관객을 이끌 수 있는지가 핵심이다. 그런 점에서 나상도는 완벽히 그 조건을 갖춘 인물이다. 유쾌한 에너지, 센스 있는 개그 타이밍, 그리고 눈빛만으로도 분위기를 띄우는 그는 일본 팬들에게 보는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대표적인 트로트 스타다.
그가 일본 무대에 오르게 된다면 첫 장면부터 화제가 될 것이 분명하다. 도쿄의 한여름 축제에서 유카타 차림으로 등장한 나상도가 신나는 트로트 비트에 맞춰 관객들과 함께 춤을 추고 즉석에서 유머 섞인 인사말을 일본어로 건네는 모습은 에스엔에스에서 순식간에 퍼져나갈 것이다. 나상도 선생님, 진짜 일본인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라는 댓글과 함께 틱톡과 유튜브 재팬에는 그의 영상이 꾸준히 회자될 가능성이 크다. 뿐만 아니라 나상도의 진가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일본의 인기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예를 들면 브이에스 아라시, 나, 히루난떼수 같은 곳에서 일본 연예인들과 함께 게임을 하며 엉뚱한 리액션과 유쾌한 표정으로 연속적인 웃음을 만들어내는 모습은 단번에 밈스타로 등극할 수 있다. 그런 장면 하나하나가 캡처되어 일본 에스엔에스에서 이 사람 리액션 진짜 대박이야 라는 댓글과 함께 퍼지며 단순한 팬을 넘어 국민적 호감 캐릭터로 자리 잡을 수 있다. 나상도는 무대를 장악하는 힘이 있어요. 일본 팬들은 그 긍정 에너지에 빠질 수밖에 없죠. 라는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다. 진심으로 관객을 즐겁게 하려는 태도, 넘치는 에너지, 그리고 음악과 예능을 아우르는 소통의 기술, 이 모든 것을 갖춘 그는 일본 대중문화가 지금 필요로 하는 완성형 무대형 엔터테이너다. 일 위는 박서진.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 아이콘이다. 국민 효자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부모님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을 음악으로 전하는 그는 한국 대중에게는 이미 따뜻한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히 효심에서 그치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껴안는 듯한 섬세한 감정 표현, 꾸밈없는 소통 방식, 그리고 전통 트로트를 지키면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잃지 않는 음악성. 박서진은 지금 한국을 넘어 일본 대중문화 속으로 가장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는 일 순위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보컬은 감정의 곡선 그 자체다. 화려한 기교 없이도 한 소절만으로도 가슴을 울릴 줄 아는 깊은 감성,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심은 일본 음악 팬들이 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포인트다. 일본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보다 마음을 전하는 가수를 사랑하는 나라다. 그런 면에서 박서진은 일본 무대에 설 운명을 타고난 아티스트라고 할 수 있다. 그가 일본에서 활동하게 된다면 가장 강렬한 인상은 진심에서 시작된다. 예를 들어 엔에이치케이의 전통음악 프로그램인 노래자랑에 출연해 일본의 고전가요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해 부른다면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일 간 감성의 교류라는 이름으로 깊은 울림을 남길 것이다.
가수가 아니라 한편의 시를 노래하는 시인 같다는 평가가 나올 법한 장면. 관객은 조용히 눈물을 닦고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인식이 바뀌는 계기가 될지도 모른다. 또한 박서진의 인간적인 면모는 일본 에스엔에스와 티비 예능에서도 강력한 반응을 이끌 수 있다. 만약 그가 어머니와 함께한 무대 뒤 영상이 방송을 통해 공개된다면 효자 가수의 진짜 이야기라는 키워드와 함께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될 것이다. 일본은 특히 가족, 정, 인간관계에 대한 스토리에 민감하고 따뜻한 반응을 보이는데 박서진은 그 감정의 중심을 정확히 찌르는 존재다. 해당 영상은 트위터, 틱톡, 라인 등에서 수십만 건 공유되며 이런 가수가 일본에도 있었으면 이라는 댓글이 이어질 수 있다.